포켓몬 울음소리 성대모사 논붕이의 은밀한 취미. 아, 씨발. 아니, 개 미친 새끼야. 야, 이거 누가 칼로 찌른 거 아니야? 아니, 소, 야, 이거, 아니, 이거 누가 칼로 찌른 거 아니야? 이상한데? <laughs> 씨발. 아니, 아니, 이거 누가 칼로 찌른 거잖아, 옆구리. 아니, 씨, 미친 새끼. 새끼 누리공 아니야? 아니, 아니, 소리가 똑같아, 이거. 아니, 진짜, 진짜 존나 똑같아. 누리 네른가? 누리 레느네? 아니, 뭐냐? 아, 씨발. 아, 미친놈이네, 이거. 아. 아, 귓돌토꾸는 이거 아닌데.
꽁끼야.
<laughs> 아니, 누나. 이 새끼 여기다가 필기체로, 포, 필기체로 포켓몬, <laughs> 씨발, 사운드, roaring sound 이지랄 해놓은 게, 포켓몬 roaring sound 해놓은 게 존나 웃기네. 아, 존나 웃기네. 아, 이거 존나 웃기네, 이거. 야, 이게 존나 웃긴다. 야, 이 새끼, 누리레, 누리레는 지렸다. 어, 야, 진짜 개 지렸다, 진짜.
논평 수준 진짜 지은 니은 노.